400년의 광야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제 새로운 세계로 들어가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가나안 땅이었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 전부는 가나안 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차 있었습니다. 근데 제일 요단강을 건넌 이후에 제일 먼저 난공불락 첫 성인 여리고성에 대한 문제가 부딪혔던 것이죠. 이 여리고는 그 가나안 전 지역의 허리에 해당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여리고는 반드시 정복해야 되는 그런 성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 여리고는 쉽지 않은 곳입니다. 제가 아주 한 20, 한 5, 6년 전에 그 교수님과 함께 성경 지리를 배울 때에 그때 이스라엘 간 적인데 여리고성에 갔더니 이렇게 경계선이 쳐 있어요. 그리고 그게 막 푹 패여 있으니까 그게 아직 발굴이 덜 된 모양입니다만은 거기다가 뭐 설명을 쭉 하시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이 여리고성의 성 전체 둘레가 약 한 600m, 1km가 채 안 된다 이렇게 합니다. 생각보다 작지요. 어마어마하게 크게 될 줄 알았는데 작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성이 전체 면적이 보니까 약 7,000평, 10,000평도 안 됩니다. 그런 평인데 사람들은 성 안에도 살고 성 밖에도 살고 아무래도 또 성 안에는 특별히 높은 사람들이 살겠지요. 근데 이 성벽의 구조가 참 독특한 게 뭐냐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구조. 높이가 무려 9m니까 우리는 요즘 뭐 9m 하면 아파트보다 더 못하니까 뭐 별로 아니지만 당시에 이 비스듬한 암반석에다가 세워진 이 9m의 성함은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수천 년 전이니까 대단하지 않겠어요. 근데 이 성이 독특한 게 뭐냐면 성벽이 이중 구조로 되어 있어요. 외벽이 있고 또 내벽이 있고, 외벽을 부셔도 들어오다가 내벽에 부딪혀갖고, 외벽은 두께가 거의 한 1.8m니까 약 2m 못 될 정도로 외벽이 또 견고하긴 합니다. 그리고 외벽을 부수고 들어왔어요. 그럼 또 내벽을 부수려고 할 때 이게 안 부서지거든요. 약 3.6m 정도에 대해 성 두께가 그렇게 두껍습니다. 외벽과 내벽 사이가 사람 걸음으로 한 10보 정도 된다고 그러니까 약 한 4m 정도 돼요. 그래 이런 성, 독특한 성이죠. 이런 성을 어떻게 이걸 뚫고 나갑니까? 이런 일들이 이제 이 여리고성의 독특성이 돼요. 그래서 학자들의 의견에 의하면 이 여리고성은 1000년 동안 한 번도 무너지지 않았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성 자체도 밑에가 암반석에다가 쌓고 비탈이 있고 이렇게 하니까 쉽게 이게 정복하기 어렵고요. 성을 얼마나 잘 쌓았는지 이렇게 이중구조로 쌓다 보니까 기가 막힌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성벽의 높이만 9m예요. 그러면 높은 지역에다가 암반석을 이렇게 높게 쌓았으면 그 밑 전체 높이는 훨씬 더 높겠지요. 굉장한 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반드시 무너뜨려야 되는데 방법이 없어요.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온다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래서 1절에 보면 그들이 알았습니다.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다. 그 안에 들어가서 꼼짝도 하지 않는다는 거죠. 너희들 하려면 해봐라. 이 성이 얼마나 견고한지 아냐 이러면서 이제 다 들어가 버린 거죠. 당시에 여리고성 밖에 있는 사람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다는 얘기를 듣고 싹 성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린 거예요. 거기서 안 나오는 거죠. 뭐 거기서 어느 정도 자급자족을 할 만큼의 준비도 돼 있을 것이고, 이거 어떻게 합니까? 반드시 무너뜨려야 되긴 하는데 공략할 방법을 아무리 연구해도 방법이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 당시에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특별히 한 나라를 구성해서 나오지도 않았고 그냥 광야에 살다가 그냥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견고하게 무너뜨리면 공성퇴, 그들의 옛날 방법으로 하면 그렇게 해서 대포와 같이 터뜨렸는데 그런 것도 없었고 사다리도 없고 뭐 없습니다. 어떻게 무너뜨린다. 이 답답한 현장에서 하나님이 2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여호수아께 직접 말하는데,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여리고와 그 용사들을 넘겨주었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해주겠다, 그 뜻이잖아요. 얼마나 기대가 됩니까? 하나님이 무너뜨리게 하겠다 하면 뭐 안 될 게 없죠. 문제는 3절입니다. 3절과 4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 그리하라. 그리고 제사장 7은 일곱 양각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은 그 성을 7번 돌며. 자, 순서가 참 특이해요. 이 성을 돌라고 하는데, 이 전쟁을 하는데 그냥 돌아라고 하는데 그냥 돌면 안 돼요. 제일 먼저 제사장들이 맨 먼저 양각나팔을 불고 앞에 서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언약궤를 맨 또 제사장들이 또 중간에 또 서 있고, 그리고 군사들이 있고, 그리고 나서 또 백성들이 있고, 맨 끝에 또 군사들이 있고, 뭐 이런 모양으로 아마 가는 모양입니다. 하여튼 어떤 게 보면 실제로 보면 군사들을 맨 앞에도 배치하기도 하고 이런 모양입니다. 어쨌든 독특한 방법으로 하는데 전쟁은 하지 말고 그냥 돌기만 하라는 거예요. 독특한 것은 하루에 한 바퀴씩만 도는 거죠. 하루에 한 바퀴씩. 뭐 600 전체가 둘레가 600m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겠지요. 한 바퀴씩 도는 거.
그리고 마지막 날이 제일 힘듭니다. 일곱째 날, 7일째는 7바퀴를 돌아라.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겠죠. 가장 문제는 7일째가 무슨 날입니까? 안식일입니다. 그들에게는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 7바퀴 도는 거, 이거 안식일을 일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시키니까 하라고 한 거예요. 결국은 이렇게 해서 돌 때 무너질까 생각해보면서 어떤 분들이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돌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입니까? 돌 때에 진동이 일어나서 흔들리지 않았을까? 가능한 일일까요? 불가능하죠. 뭐 돈다고 무슨 그들이 땅을 밟는다고 무슨 진동이 일어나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사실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아서 무너진 건 아니었어요. 결정적인 것은 돈 다음에 뭐 했어요? 외쳐라 그랬죠. 마지막에 7바퀴 돌고 난 다음에 쭉 둘러서 가지고 여리고성을 향하여 외쳐라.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셨는데, 그러면 내가 무너뜨릴 것이다. 하나님이 무너뜨리는 거죠. 그들이 한 것은 순종이었습니다. 가장 힘든 건 뭐냐면 한 바퀴씩 돌 때마다 하지 말아야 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을 하지 마라. 한 바퀴 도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준비하고 움직이고 돌아오고 하는 동안에 상당히 위험한 것은 많지요. 그 중간에서 기습을 하면 꼼짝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도는 것은 어렵죠. 또 마음이 힘든 것은 침묵입니다. 서로 이 의사소통이 되어야, 야, 이 앞에 뭐가 적이 있으니까 조심해라, 이렇게 말을 전달하고 그렇게 하고, 또 중간에 뭐가 있으니까 이렇게 우회를 해라, 뭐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말도 일절하지 말라는 거예요. 침묵행진. 저는 이것이 가장 힘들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침묵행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러나 그 고통을 그렇게 견디고 그들이 돌았다는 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야, 그러면 왜 하나님이 이런 희한한 방법을 썼을까? 자, 여호수아 전체를 보면 다른 성을 정복할 때 헤브론 산지도 그렇고 성을 정복할 때 이런 방법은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여리고성만 독특하게 싸울 때 이렇게 돌게 하셨다는 거예요. 아주 독특한 방법을 사용하셨어요. 이건 유일합니다. 왜 그랬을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에 대하여 알려주기 위해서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무너뜨리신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그들에게 돌게 하시는데, 자, 돌면서 무슨 생각할까요? 그들이 침묵행진을 하라고 하니까 그들이 해야 될 게 아무것도 없지요. 뭐 합니까? 마음속으로 기도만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 이 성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성이 무너지게 해주세요. 그들이 하는 건 그거밖에 없을 겁니다. 결국은 불가능의 문제도 하나님이 직접 해결하신다는 것을 여기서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7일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면서 야, 이것은 하나님 외에는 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뼛속 깊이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견고한 성이었으니까. 9m였는 때는 그 성 높이만 9m니까 땅까지 하면 뭐 10m는 훨씬 넘겠죠. 그런 성을 돌아가는 게 말도 안 되고요. 그리고 돌다고 해서 무너진다는 것도 더더욱 말도 안 되고 평지에 있는 성이 아니잖아요, 보면. 그러니 이렇게 돌면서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들이 돌면서 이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어떻게 되냐, 우리가 너무나 잘 압니다. 희한한 것은 쫙 둘러섰을 때에 그들이 외쳐라 했습니다. 여리고 성은 무너져라, 성은 무너져라, 그렇게 아마 외쳤겠지요. 놀라운 것은 그때 하나님이 그대로 역사하셨습니다. 그래서 무너지는데 고고학 발굴에 의하면 성이 안에서 폭발돼가지고 밖으로 무너진 것이 아니고 안으로 폭삭 내려앉듯이 거꾸로 성 밖에 있는 그것들이 안으로 이렇게 다 무너졌어요. 희한하지요. 그런데 딱 성이 무너진데 한 곳만 안 무너졌습니다. 그것이 라합이 있는 성벽, 거기만 안 무너졌어요. 라합이 있는 성벽만 안 무너지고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희한한 방법입니다. 이게 하나님이 하신 방법인 거죠. 오늘 우리가 이 여리고성 같은 문제로 우리는 삶의 골머리를 앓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정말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우리 현실 속에 부딪힐 때가 참 많아요. 이런저런 문제 때문에 답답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각자 저마다 자기가 있는 그런 힘든 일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긴 합니다. 그런데 더 답답한 건 뭐냐면, 기도하면 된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시작했지만 언제 이루어질지 어떻게 이루어질지 아무것도 몰라요. 때로는 기도해도 응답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작정해서 기도하는데도 내가 원하는 시간에 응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보면 작정 기도하면 그 기도가 끝나기 전에 이루어지거나 바로 기도 끝난 이후에 뭔가 이루어지는 일은 있는데, 제가 경험해 보니까 작정 기도 끝나도 안 이루어지는 분이 있습니다. 인천에 계신 어떤 그 분이 사모님이신데 몸이 상당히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알레르기성 그 어떤 그 비염이 있는데 이게 계절성이고요. 이게 병이 병원에 가서도 안 나았습니다. 죽을 때까지 갈고 가야 돼요. 근데 굉장히 삶이 힘들어요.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작정하며 기도했습니다. 이분이 40일 작정을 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문제를 해결하리라 이렇게 하고 40일 작정기도 끝났는데 여전히 이 비염은 계속됐습니다. 그냥 단순히 비염 정도가 아니고 알레르기성이니까 계절을 많이 타는 거예요. 계절이 바뀔 때마다 계속 그것이 뭐 상당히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40일 만에 안 이루어지니까 웬만하면 실망할 만하잖아요. 이분이 어떻게 했냐면, 아, 좀 더 해야 되나 보다. 그리고 나서 다시 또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또 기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며칠 지났냐? 한 20일 지났어요. 그럼 60일 지났잖아요. 지칠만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 이루어지니까 포기해야 되잖아요. 포기하지 않고 하여튼 나는 나을 때까지 기도한다. 73일째 이 알레르기성 비염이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작정한 것보다도 훨씬 더 이분이 잘한 거 뭐냐면 끝까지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기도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 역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일들은 수도 없이 많이 일어납니다. 근데 우리가 가장 안 되는 게 뭐냐면 내가 생각한 틀과 내가 정한 방식에 하나님이 역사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안 될 때 우리는 굉장히 실망하게 됩니다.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들었는데 뭐라고 그러냐면, 만일 내가 40일 작정을 했는데 40일째 하고 그만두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결론은 안 났다는 거예요. 혹 한 20일만 더 하고 그만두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결론은 안 났는다는 거예요. 하지만 저는 끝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60일이 지나고 70일이 지나고 좀 더 있을 때 나았는데 그때 이후부터 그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완전히 탈출하고 그런 자유한 삶을 살합니다. 그런 삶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역사는 분명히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으신 분이라는 우리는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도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일하심도 응답하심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답답함은 내가 생각하는 그 고정된 그 일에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은 믿음이 있는데 그 틀 안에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죠. 여기에서 자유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든지 저렇게 하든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불가능한 문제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해결하신다는 겁니다. 뚫어내신다는 거죠. 여리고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불가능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이 시키는 방법대로 했더니 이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만일 여리고가 정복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에 굉장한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됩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자에게 정말 좋은 걸로 주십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7장 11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악한 자라도, 너희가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앞에 9절부터 보면 재미있는 얘기가 나와요. 자식이 나 떡 먹고 싶어요 그러는데 부모가 돌을 줄 사람이 누가 있으며 또 생선을 먹고 싶다 그러는데 뱀을 갖다 줄 사람이 누가 있냐. 이렇게 부모가 남들이 볼 때 악한 자라도 자식을 위해서는 좋은 걸 주지 않냐. 하나님은 아주 선하시고 좋으신 하나님인데 하물며 구하는 너희에게 그것보다 더 좋은 거 주지 않겠느냐. 이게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아멘하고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주변에 방해 세력들이 있어요. 환경이 방해를 하고 사람의 소리가 방해를 합니다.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끝까지 믿고 가야 합니다. 그래야 주님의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기도의 끈을 놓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